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34절 35절 두 절 말씀입니다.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12 제자, 곧 새로운 교회 공동체를 만드신 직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가버나움의 그 집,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셔서 예전처럼 똑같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시고 병자를 치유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셨습니다. 이때 두 부류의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각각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의 핵심 멤버, 그리고 예수님 곁에 가장 가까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먼저 가버나움 베드로의 집에 계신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들은 예수님의 가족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가족들 또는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동생에 대한 표현이 흥미롭습니다. 3장 31절 32절을 보시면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족들에 대해 중요한 표현이 뭐냐면 밖에 서서라는 표현입니다. 밖에 서서 밖에서 찾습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은 예수님과 함께 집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떨어져서 집 밖에 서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 마리아와 야고보를 비롯한 예수님의 동생들을 가족이 아닌 어떤 면에서는 타인으로 예수님과 다른 사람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진짜 가족들, 예수님의 진짜 가족은 누구입니까? 34절 35절에 보시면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예수님은 가족에 대한 정의를 바꾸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예수님이 만드신 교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워진 새로운 공동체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가족 공동체입니다. 새로운 공동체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가족 공동체.
고든 카넬의 박성현 교수님의 간증책이 한 달란트라는 책입니다. 박성현 교수님이 팔레스틴 한 신학교에서 가르치셨던 적이 있는데 회계권에 있는 학생들에게 수업에서 복음을 제시했는데 그 복음에 대해서 크게 반발하는 학생이 한 명 있었다라고 합니다. 박성현 교수님은 그 친구를 친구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이 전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의 마음이 크게 상했고 또 아파하며 잠을 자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밤 박성현 교수님의 복음 증거한 것에 대해서 크게 마음이 상하고 아파하고 잠을 못 이뤘던 그날 밤 갑자기 새벽에 환한 빛이 비추면서 흰 옷을 입고 얼굴을 바라볼 수 없는 사람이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화들짝 놀라서 잠에서 깨어났고 그 순간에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말로만 듣던 꿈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체험이 박성현 교수님이 가르쳤던 그 학생에게 일어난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초자연적인 기적으로 예수님을 믿게 된 이슬람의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얼마 후에 또다시 이슬람권으로 돌아간다라고 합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외로움 때문입니다. 가족에게 쫓겨나고 사회에서 쫓겨난 이후에 그 사회에서 왕따를 당하며 살아가는데 그것이 너무 외롭고 힘들어서 다시금 이슬람으로 돌아간다는 소식을 선교사님과 선교지를 통해서 많이 종종 듣습니다. 그들에게 예수 안에 가족이 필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들에게 가족이 되어 주어야 됩니다. 재정을 서포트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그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것. 그러기에 선교사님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기도 카톡방 그리고 중보 기도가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향해서 가족이 되어주는 그런 하트포드 제2장로교회 또 특별히 하늘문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가족 공동체를 교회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에 또 다른 질문이 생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은 누구인가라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당장 서기관과 바리새인도 자기들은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에 대한 질문 대답이 3장 29절 30절입니다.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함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다.
서기관들이 정죄하고 비난한 사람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바알세불에 걸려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예수님을 비난하고 정죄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것을 어떻게 이해를 하시냐면 성령을 모독한다라고 평가하십니다. 이것을 조금 다른 각도로 이해를 해보면 예수님께서 병자를 치유하시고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는 사역, 심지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는 것은 사람의 힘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힘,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하고 계시다는 것을 확증하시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누가복음 4장 18절 이하에 보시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힘입어서 주의 사역을 감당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을 가지게 됩니다. 주의 성령으로 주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가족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주의 성령으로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마가복음 9장 28절 29절입니다. 집에 들어가시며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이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다시 말하면 기도할 때에 주의 영이 임하고 주의 영이 임할 때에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감당하고 그때에 예수님의 가족이 되어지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가족 공동체는 기도 공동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전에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죄를 짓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복음 전도자 100명만 내게 달라. 그들이 목사든 평신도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그런 사람들만이 지옥 문을 흔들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왕국을 건설할 수 있다. 하나님은 오직 기도 응답을 통해서만 역사하신다. 지옥 문을 흔드는 사람은 기도의 사람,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의 가족입니다. 기도함으로 예수님의 가족 공동체가 되고 지옥 문을 흔드는 하늘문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기도함으로 예수님의 가족 공동체가 되고 예수님 기도함으로 지옥 문을 흔드는 성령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한 분 한 분을 오늘 이 시간 지옥 문을 흔드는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늘 문을 여시고 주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가족이 되고 기도함으로 지옥문을 흔드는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의 옷 입고 어두움 물리쳐 저 원수는 떠내, 저 원수는 떠내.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영원한 주의 주, 시간의 주 관자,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 삼위의 하나님, 아바 성령 예수, 사자와 어린 양, 사자와 어린 양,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십시다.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선포하십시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